그때 세관 직원들이 실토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음.
예.
우리 뒤에 용산이 있다라고
음.
네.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음.
인천지검은 그래서 확인하기 위해서 음. 바로 용산 대통령실로 보고를 했을 겁니다.
음.
음.
이때부터 저는 외압이 시작되지 않았을까라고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 손에 어떻게 그 처리하기가 힘드니까 중앙지검으로 넘긴 것이야.
추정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 외압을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거스리지 못하니까
음.
네.
중앙지검 강력부로 보내서 이 사건을 어떻게든 축소해갖고 종결하려고 하지 않았나라고
음. 음.
음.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다.
저, 당신들이 알아서 저, 어? 처리하라고.
아니, 그리고 이게 합리적인 추론인 것 같은 게 마약 사건 저거 같은 경우에 인천지검이 자기 성과가 될 수 있는 건데 저걸 굳이 중앙지검으로 옮길 아무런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자기 관할 사건을.
네. 자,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한 명의 제보자의 내용을 공개하겠는데 이 제보자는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검찰 수사관 중에 한 명입니다.
예. 네.
어.
용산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요. 음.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이 사건을 덮으라고 한 거죠. 그때 한 장관은 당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사건을 묻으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장관이 이 사건을 잘 덮어줄까 못 믿어왔던 김건희 여사가 당시 이원석 검찰총장을 통해 직접 사건을 잘 묻는지 챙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한 장관은 화가 엄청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에게 김 여사가 직접 이 사건을 챙기는 것은 좋지 않다고 직언을 했다고 합니다. 한 장관과 이원석 총장은 검찰의 존망이 걸린 문제라고 인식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거나 말거나 김 여사는 윤 대통령을 통해 이원석 총장보다 한 기수 높았던, 그러니까 당시 이원석 총장이 이십칠 기였거든요. 만약 차기 검찰총장을 뽑는다면 이십칠 기나 그 다음 기수로 가야 하는데 한 기수 높았던 당시 인천지검 심우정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잘 덮으면 차기 검찰총장 자리를 약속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김 여사 오빠 김진우 대표까지 나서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덮어야 한다고 재촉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은 휘문고 팔십일 회 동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심우정 인천지검장은 사활을 걸고 인천지검 마약특수팀에게 이 사건 덮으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아, 엄청나.
네. 아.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현재 이 검찰 수사관은 누군지 밝힐 수가 절대 없고요.
<laughs>
음. 저도 이제 무덤까지 가기로 하고
예.
아, 특정되기 어렵습니까?
약속을 하고, 네, 수사관이기 때문에.
와, 그래도 이 방송 나가고 나면 저 수사관 찾느라고 아주
아.
그렇죠.